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저 유튜브 올리려고 그러거든요.
아, 예.
지금 제가 아시는 지인분이 그 봉침 때문에 오셨는데 여기 하지 정맥류가 드러나가 있습니다. 이 하지 정맥류는 봉침으로 치료하면요, 이 하지 정맥류가 사라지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그 영상을 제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거 좀 딱 여기 대가 예, 그 부분에 해주시면 되고요. 저 물 조금만 가져다 주십시오. 저도 이제 노안이 와가지고 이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돋보기 쓰고 그리 시술을 하고 있는데, 예, 됐습니다. 여기가, 여기를 집중적으로 좀 찍어주세요. 들어가 숨는 건 눈에 보이죠?
예.
이게
아, 그렇네.
시간이 지나면요, 또 파랗게 돋아나요.
예.
돋아나는데 이게 계속 하면은 혈관이 완전히 숨습니다.
아, 예. 어,
여기는 거의 사라졌잖아요.
예, 그렇네요. 예, 맞아요.
빨간에, 빨간 것만, 예, 빨간 그,
예, 예. 신기하네요.
여기도 많이 사라졌죠.
예.
이게 이제 이 하지정맥류가 생기는 게 이제 그 혈관이 탄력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 그 피가 제대로 못 올라가는 현상이잖아요.
아, 예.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정말 저 이 치료 효과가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예, 가장 이 봉침으로 치료할 때요, 눈에 보이는 치료 효과 중에 하나고
예, 보이네요. 음,
누구라도 눈에 보입니다. 아유, 이제 이 시력이,
그렇네.
아니요, 제가 저 노안이 와가지고
아, 예.
이게 이제 이것도 그 잘 안 되면요, 예, 주십시오. 예. 이 완전히 혈관이 거의 숨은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아, 저는 직접 확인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이제 이렇게 계속 시술을 하면요, 다음에는 이 혈관이 조금 작게 드러나요. 그러면 이제 자꾸 자꾸 숨다가 이제 완전히 숨게 되죠.
음, 음, 아,
완전히 숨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laughs>
예, 됐습니다. 이제 앉으십시오.
예. 신기하네.